안녕하세요, 각골의덕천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배추를 일일이 하나씩 다 씻었어요. 일일이 하나씩 다 씻으면서 이 토치를 이용해서 아, 무우잎벌레 전부 태워버렸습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배추를 씻는데 오늘 만 하루가 걸렸어요. 그리고 지금 금방 끝났습니다. 그냥 아예 배추를 속속들이 씻어서 양옆으로 나오는 무우잎벌레를 토치로 일일이 전부 그냥 꼬실라 버렸습니다. 그 와중에 애벌레들도 여러 마리가 흘러나왔고, 그래서 전에는 이렇게 물을 뿌리고 나면, 이건 안 보여갖고 못 꼬실랐는가 보다. 물을 뿌리고 나면 무우잎벌레가 다시 기어들어오고 다시 기어들어오고 했는데, 오늘은 그대로 안 뒀습니다. 그대로 안 두고 일일이 다 토치로 구워버렸습니다. 아, 뭐 지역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이제는 약간 건조가 돼야 되는 시기죠. 이제는 건조가 돼야 하고 얘네들도 뿌리를 땅바닥에 딱 고정을 해야 되는 시기라 이제 계속해서 물을 뿌리게 되면, 자, 쉽게 쉽게 얘기해서 계속해서 물을 뿌리게 되면 썩는다고 보시면 됩니다. 뿌리가 썩거나 아니면 배추가 썩거나. 그래서 더 이상 물을 뿌리기가 어렵다. 여기 보면 무우잎벌레 그대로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다 꼬실라 버렸거든요. 이런 것들 기어 나오는 족족이, 물에 흘러나오는 족족이 다 꼬실라 버렸습니다. 눈에 안 띈 것들도 있겠지만 눈에 띄다 하면 그냥 무조건 대놓고 그냥 그대로 꼬실라 버렸어요. 눈에 안 띈 놈들은 살아남은 것이고, 눈에 띈 놈들은 이렇게 뒤집어져 있는 거죠. 그 상태로 놓고 그냥 꼬실라 버렸으니까. 아따, 정말 징그런 놈들이 징그런 놈들. 올 일 년 동안을, 일 년은 아니지만 김장배추 심고 이놈들하고, 와, 정말 징그러운 놈들. 이것도 안 죽었네.
배추를 씻어내면 양 고랑으로 이게 물이 흘러내려와요. 이쪽 저쪽으로. 그러면 딱 무잎벌레가 보인다. 그러면 그냥 토치로 갖고 바로 그을려 버렸습니다. 전에는 그냥 씻어내고 말았는데 이놈도 지금 구워져 갖고 꼼짝 말아 된 거고, 저기도 보면 점점이 있죠. 여기 여기 요것도 이고 요것도 무잎벌레죠. 그냥 눈에 보이는 족족이 그냥 다 고실러 버렸다. 살았냐 죽었냐. 아, 이 새끼들 살았는지 죽었는지를 모르겠네. 전에는 제가 물 뿌리고 나면 이렇게 고랑에 있지를 않았어요. 다 다시 배추 속으로 들어갔다는 거죠. 자, 우리 시청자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이런, 이런 경우를 말할 거예요. 지금 뿌리가 썩을 것이다. 그러니까 물을 그만 뿌려라. 너무 뿌리가 썩었잖아요. 아마 요거 때문에 이제 물을 그만 뿌려라 라고 얘기하시는 것 같고, 근다고 해서 무잎벌레가 <clears throat> 이것도 안 뒤지고 살아있는 거네. 바닥에서 잘 붙어 있, 있던 놈이죠. 이것도 무잎벌레가 있는데 그걸 그대로 놔둬버리면 이것들이 교미를 해서 새끼를 까버립니다. 야, 딱 그렇게 씻어냈는데도 그 물살에 버티고 살아남았네. 웬만한 건 눈에 띄는 건 다 꼬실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이제 물 그만 뿌리려고. 뭐 또 모르죠. 뭐 또, 또 미쳐갖고 또 뿌릴 수도 있고. 이게 지금 다 무잎벌레입니다. 이거, 이게 두 마리, 하나, 둘, 다 무잎벌레. 그냥 토치 갖고 그대로 보이는 족족이 그냥 토치 갖고 다 그을러 버렸어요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도망을 못 가죠. 어디 갔냐, 어디 갔냐, 어디 갔냐. 여기, 여기 두 마리, 여기 한 마리, 여기 한 마리. 이건 살아있는 것 같은데?
전에는 배추 속에서 밀어내고 그냥 놔뒀는데 더 이상 물을 뿌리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이제는 이제 그만 뿌려야 될 것 같다. 그래서 오늘은 아예 토치 가지고 전부 그을려 버렸습니다. 이게 물, 물을 여기서 쏴버리면 돌리면서 쫙 쏘면 사이사이에 있던 무잎벌레가 떨어졌고 밖으로 흘러나와요. 흘러나오면 이쪽 고랑으로 나오든가 아니면 이쪽 고랑으로 나오든가, 눈에 확인되면 바로 물 수도하고 일일이 다 꼬실러 버렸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아이고 이게, 이게, 이게 완전히 아유 이제, 이제 배추를 이제 물에, 물에 씻는 일은 이제 자제할 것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물론, 물론 또 배추 무잎벌레가 또 기성을 부리면 또 씻겠죠. 또 씻고 또 토치로 그슬리고. 야, 이 안에서 아이, 처박혀 있네. 와, 이게, 이게 잡다 보면 부러지거든요. 그러면서 짜증 나는 게. 금방 또 살아, 산 놈이 또 기어 들어가네. 또 하나 있네. 요 놈들을 이렇게 손으로 잡다 보면 짜증이 탁 납니다. 그러니까 확 꺾어버리는 거죠. 그래서 물로 씻기 시작을 한 거고, 어차피 제 입장에서는 배추를 관리하는 입장이고, 이걸 꼭 먹어야 되겠다, 이런, 이런 김치를 꼭 담아야겠다, 이런 게 아니고, 제 입장에서는 그냥 관리용 배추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야, 비가 왔다고요. 어린, 어린 싹 씨앗을 심었는데 비가 왔다고 이렇게 컸네. 야네들이 성장하는 시기가 있어요. 그 성장하는 시기가 딱 지나면 그 다음부터 성장을 못해요. 오, 야, 굵어졌죠. 제 엄지보다 이제 커, 커졌습니다. 이런 맛이 있어야 되거든. 이렇게 이파리가 정상적으로 자라서 이렇게 무가 크는 이런 맛이 있어야 되는데, 전부 다 그냥 무잎벌레, 애벌레, 전부 다 저 위에도 무잎벌레. 아유 씨, 이러고, 이러고, 이러고 매달려고 뜯어 처먹는 거야. 그리고 교미해서 거기다 산란해 버리고. 내가 금방 두 마리 본 것 같은데.
지만, 지만 처먹는 게 아니라 이것들이 교미를 합니다. 여기서 교미를 해서 여기다 산란을 해버려요. 그럼 그 애벌레들이 나와서 완전히 이렇게 다, 다 훑어버려요. 음, 딱 요 놈만, 요 놈만 무 같다. 그 나머지는 뭐, 이제 제 새끼손, 새끼손? 새끼손가락보다도 작네. 어찌됐건 이제 무가, 무가 살살 보이기 시작합니다. 뭐 제, 요거는 제 손가락보다 굵고. 심어놓고 이런, 이런 재미가 있어야죠. 무가 올라오는. 이건 또 뭐가 갈갔느냐. 이렇게 무가 올라오는 이런 재미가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워낙 무잎벌레가 너무 설치고 청벌레가 너무 설쳐버리니까 자동 포기가 됩니다. 자동 포기. 무는 물을 더 먹어야 할 것 같고, 배추는 이제 견고해져야 하지, 되지 않을까. 어차피 무는 뿌리를 먹어야 하니까 뿌리가 더 커지려면 아직도 어, 좀 필요하죠, 물이. 야, 이 이렇게 매달려 갖고 이렇게 처먹고 있네. 이렇게 완전히 걸레 조각을 만들어 버려. 아, 이놈들만 잘 크면, 잘 크면 좀 무는 나오지 않을까요? 뭐 배추는 그렇다 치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 개, 스무 개, 서른 개, 마흔 개, 쉰, 오십 개는 넘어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깔끔하게 토치를 이용해서 물로 씻어내고 흘러나오는 무잎벌레를 토치로 전부 다 구워 삶아 버렸습니다. 그래서 어 이제 무 같은 경우는 물을 줄 수도 있어요. 무는 물이 필요하니까. 근데 배추에는 이제 물을 이제 물을 뿌리는 행위를 이제 그만두려고, 그만두려고 제가 오늘 토치로 갖고 무우잎벌레 다 잡은 거니까 배추는 이대로 이제 지켜봐야죠. 이대로 지켜보고, 물론 날씨가 따뜻해지면 무우잎벌레가 더 또 생길 수 있습니다. 더 많, 이제 많이는 아니겠지만 또 다시 생길 수는 있는데, 일단은 이 상태로 지켜보고, 무는 이제 물을 계속 주고, 물을 한 번씩 줘서 한번 삼, 사일? 삼, 사일에 한 번씩? 아니, 여기는 안 돼요. 삼, 사일에 한 번씩 주면 안 돼. 여기는 마사라 물이 바로바로 빠져버리기 때문에 뭐 하루에 한 번씩 주든 이틀에 한 번씩 주든 계속해서 줄 예정이고. 아하, 저놈들 잡으면 하루 일과가 끝납니다.